낡고 오래된 집은 내게 맡겨라! 집수리 전문가들이 나눔 활동을 위해 총출동했습니다.
화장실 하는 사람 목공 전문이고 이 선배님 도배 전문이고 저는 싱크대 전문이고 나머지는 직업이 다 다른 거예요.
모르면 배워서라도 한다. 수많은 사람들이 힘을 합쳐 만들어낸 따뜻한 기적.
망치 갖고. 한 달 되면 그냥 나오고 한 달 되면 나오다 보니까 십 년 됐어요.
이십 년간 무려 칠백여 가정에 따뜻한 온기를 전한 감동 실화.
네, 너무 좋은데 이거 신혼방도 아닌데 영감도 없을 거 어쩔까? <laughs>
지금 시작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봉사자들의 손이 분주합니다.
이게 다 뭐 준비하시는 거예요?
현장에 도배하신 분들이 쓰는 이런 이제 기구별로 해서 세팅을 해서 현장에서 이제 작업대를 차고 뭐 도배라든가 뭐 이렇게 좀 작업할 수 있게끔 하는 요 부자재들입니다. 공구들.
집수리 봉사를 하루 앞두고 준비가 한창인데요.
목재소 가서 자재 들여오고, 이종모 선생님네 가서 저 자재 저기 하시고.
목재소 가고 음. 현장은 그다음에 가?
음, 현장은 맨 나중에 가는 게
아, 현장은 참고하러 간다 이거지?
네네네. 한 번 더 추가로 한 번 더 점검하러 가시는 거예요. 해 뜨는 집은 월 평균 뭐 세네 가구씩 해서 예, 거의 이십 년을 꾸준히. 저희 모토는 좀 더 틈새 대상자분들을 좀 발굴해서 그분들이 이런 주거 그 환경 개선을 통해서 좀 더 가정을 저희는 세운다는 그런 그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단순히 집 수리를 통해서 물리적인 환경을 바꾸는 거가 아니라 그 가정을 좀 더 세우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 나오고 저 장비 좀 챙기러 갑시다. 우리 집에. 응.
집수리 봉사의 현장 총괄을 담당하고 있는 목수 박민수 씨의 집을 찾았습니다. 언뜻 봐도 내공이 느껴질 만큼 다양한 장비들이 눈에 띄는데요.
개인이 가져가서 누군지 모르는데 가져가서.
아니, 그 컴포 두 개 챙겨야 돼. 양쪽 현장에 나눠야 돼.
아, 나눠야 돼?
아니, 이거 챙겨, 이거. 작은 거 있어. 옥상에 작은 거 하나 더 있어.
아, 작은 거 더 있어?
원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아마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있지만 선뜻 실행하기가 힘드는 거지. 근데 현수, 현수막을 보고 한번 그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전화를 했어요. 집에 들어와서. 그랬더니 나오시라 그러더라고.
코프가 있으면 호스랑 뭐 필요해?
응?
호스랑 뭐 뭐.
마을 이웃들을 위해 가진 재능을 나누고자 시작한 봉사가 어느덧 십 년.
너 나도 돼, 나도 돼. 아, 선이 걸렸구나.
집수리 봉사가 있는 날이면 가지고 있는 장비도 아낌없이 내어줍니다.
일 년에 한 두 번 해요, 여기서.
건드리지 말고.
<laughs> 생각할 파티.
아, 나한테는 보물창고예요.
모든 게 다 있는 것 같아요. 목자재랑.
아, 그래요.
네.
그 제가 갖고 있는 장비가 집 한 채 짓고도 남을 정도의 장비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하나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나한테 이제 세 개씩 있고 그러지.
음.
복수. 현장에 이제 여러 군데 현장을 나누려 그러면은 그러니까 뭐 내일도 그 두 군데 현장이니까 장비를 똑같이 두 군데로 배분을 해야 돼.
네. 음.
한 달에 한 번, 매월 둘째 주 일요일 정기적으로 집수리 봉사를 하는데요.
등 사고 이런 건 어디 있어요?
내일 가져오신대.
내일 여기 있으니까 내가 싣고 가면 되잖아, 같이.
어, 그럼, 그러면 나, 나눠야 될 게 있는데.
뭐가?
그 양쪽, 양쪽으로.
등은 실지.
네? 양쪽 집에 나눠야 될 게.
아, 등이 한 군데 갈 게 아니게 나눠주실 것.
어, 풀칠을 좀 박사님하고 얘기해보고 저거 풀칠을 얼마 쳐야 되는 건가?
어?
풀칠을 이거 이거 사이즈 센 거.
사갈 건 없네. 사갈 거. 어, 여기서 그쪽.
이게 높, 높이는 이건데 이게 어떻게 옆으로 옆으로 기장이에요? 어떻게 된 거예요?
기역자로.
도배 전문가인 이분도 봉사 단원이랍니다.
기역자로 천삼백, 이천오백. 그, 마찬가지지.
봉사 안 지도 좀 꽤 됐어요. 저는.
어, 얼마나 되셨어요?
저도 한 뭐 한 십몇 년 됐겠죠. 뭐 저도 정확하게 뭐 이런 거 안 따졌으니까.
어. 그럼 어떻게 이렇게 그냥 인테리어 일 하시다가 어떻게 도, 이걸.
아니요, 인테리어는 늦게 배운, 늦게 한 거고요.
네.
그 봉사로만 동사무소에 이렇게 나오는 거, 구청에 나오는 거 이렇게 수급자 장애인 모자가정 이제 불난집들 동사무소에 의뢰 들어온 건 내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주다 보니까 이제 지금에 와서는 이제 내가 업도 되고 업도 되고 이제 봉사도 하고 그러는 거죠.
세우셔도 돼요. 노란선 있잖아.
해 뜨는 집 봉사단은 이처럼 지역의 전문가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에 처음 시작해 어느덧 이십 년째.
각 분야 전문가들의 재능 기부와 나눔의 뜻을 같이 하고자 참여한 자원봉사자들이 모여 그간 칠백 가정의 집을 수리, 마을을 살리는데 동참해왔습니다.
일반적으로 현장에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그분들도 중요한 또 이제 어, 주민이시고 또 주체이신데, 그분들이 이렇게 지역사회에 어떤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은 많은데 어, 좀 길이 좀 많이 좁혀져 있었고 벽이 좀 있더라. 건축, 공사, 뭐 인테리어, 뭐 싱크대, 도배하시는 이런 자기 재능을 갖고 있는 분들이 좀 더 좀 지역사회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는 그런 장을 좀 만들어 드린 거예요. 저희 거창하게 뭐 한 건 없고요. 초기에 이제 한 네 분 정도가 활동가들과 함께 이런 활동들을 좀 이제 시, 씨앗을 좀 뿌리기 이제 시작한 거죠. 예.
네 명으로 시작한 봉사단은 어느새 이백여 명이 그 뜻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주민센터에서 집수리를 요청하면 검토 후 대상자를 선정. 이번에는 홀몸 어르신 댁의 집을 수리한답니다.
아니 저 예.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 먼저 나왔던 사람이에요. 요 장은 먼저 바꿔드리기로 했는데 요거 바꿔드릴게요, 이건.
돈 작게 드는 걸로 해주셔. 그냥 해주고.
아이, 저, 저, 저 좋은 건 못 해드리고 좋은 돈 작게 들어가는 걸로 했어요. 아니,
지난번에 보니까
수리비는 자원봉사자들의 회비와 이 년에 한 번 후원 행사를 통해 모여진 기금으로 진행되는데요. 만만치 않은 자재비로 어려움도 크지만 실력과 정성으로 지금껏 봉사를 이어왔습니다.
내가 붙인 거라 저렇게 생겼어. 여기서부터 요리는 아니잖아, 지방.
벽지를 얻어 직접 도배를 했다는 어르신의 집. 벽지가 온통 들떠 있고 이마저도 하다 말았는데요.
깨끗하게 해주시려고 하시나 봐요.
아우, 그러니까 아, 그 복잡해. 이게 방은 그냥 이대로 발라버리기만 해봐.
풀칠해놓은 거 그냥 드리고 갈까? <laughs>
그때 그, 어?
붙이실래요? 풀칠해놓고 저.
아니, 이제 이왕이면 다 엉침하지. <laughs> 시작을 했으면 끝을 내야지.
예, 예, 예. 저희는.
그리고 이제 이 장판 한번 깔아보고 싶은 게 소원이었었는데 뜻하지 않게 또 해주신다고 하니까 감사할 일이 아주 또.
아, 장판 한번 가시는 게 소원이셨어요?
음, 이거 한번 갈아보고 저거 조각조각 대져갖고 있어갖고 내가 한번 딱 갈고 싶었는데.
어, 보기, 싫, 보기 싫어서.
그러지. <laughs>
이게 이제 요번에 가르면 이제 깨끗하게 다 정리가 될 거예요.
그러지, 이제.
자, 내일 뵙겠습니다.
예, 예.
예.
어느새 꽃이 피고 봄이 성큼 다가온 삼월 둘째 주 일요일. 어김없이 봉사자들이 모였습니다.
어, 오랜만입니다.
다들 알아서 자율적으로 참가하는데요.
우리 신랑 같이 봉사를 하게 된, 꼭 부부끼리 하는 뭐 그런 것 같긴 한데 뿌듯하고 되게 좋아서 같이 하게 된 우리 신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두 분이 같이 하게 되셨어요?
<laughs> 어떻게 같이 하게 됐지, 자기야?
철.
얼마나 되신 거예요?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됐어요.
네, 저는 한 삼 년 됐고 애기 아빠는 이제 팔월부터 해서 몇 달 됐어요. 네.
같이 하니까 좀 뭔가 좋으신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는 좋은데 남들은 싫어해요. 닭살스럽다고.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얘기거리가 더 많아지고 좋아요. 네, 그런 게 좋아요.
빨리 오세요.
다, 다 들어오세요.
매번 삼십여 명의 봉사자들이 함께합니다.
삼월 해 뜨는 집 활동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두 가구인데 여기는 육남매 가구예요. 아, 네, 그 육남매인데 굉장히 저소득이고 임대주택인데 굉장히 열악한 곳이고 작업량이 엄청 많다는 거를 누누이 예, 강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도 요 집을 이제 두 가구를 할 텐데요. 예, 모든 분들이 좀 더 좀, 어, 좀 삶의 질을 좀 편리하게 좀 그 환경 속에서 사실 수 있도록 많이 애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전문가와 비전문가로 적절히 팀을 이루어 두 조로 나눠 봉사를 시작하는데요.
자기는 어디가?
어디?
나 차 타러 가는데 자기 어디가? 나 들어주려고?
아니요, 너 자기 가는 데 보고 가려고.
부부는 오늘 작업 현장이 각자 다르다네요.
우리 친구 뭐 하러 왔어요, 여기?
봉사하러 왔어요.
어떻게 왔어요?
아빠가 오래요.
<laughs> 아빠가 오래 그러네. 오늘 어떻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린 친구까지 힘을 더한 봉사팀이 드디어 현장으로 출발합니다. 첫 번째 집은 육남매가 살고 있는 한 연립주택인데요. 부부가 택배 일을 하며 열심히 생활하는 가정으로 아이들이 많다 보니 아무래도 손볼 곳이 좀 많습니다.
그 이방, 이방은 선배님 도배를 들어가라고 지금.
짐 다 빼고 하지?
아니, 도배는 들어가야 돼. 도배 들어가고 나머지 사람이 짐 빼면 되니까.
그래.
그래야 일이 빨리빨리 끝나지.
어.
손발 맞춰가며 빠르게 일을 진행하는데요.
야, 많다.
아빠 벌써 꽉 차네.
어떤 방이랑 도배? 이 방, 안방.
무겁게 하면은 빵꾸나.
따님을 데려오신 이유가 있어요?
야, 글씨 써 이거 막.
저 제가 여기 온 지가 한 십일 년 차, 십칠 년 차 됐는데 태어났을 때 저도 이제 그런 이, 이런 봉사활동을 하다 보니까요, 그런 행복하고 그런 포근한 그런 마음을 좀 아이들도 배웠으면 하는 마음에서 같이 데리고 나왔습니다.
집수리 현장에서는 전문 기술 외에도 짐을 나르고 청소를 하는 일 등 손이 필요한 곳이 많아 고사리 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짐이 빠진 방부터 차례대로 도배를 시작.
이백 먼저 붙여야지. 여기다가.
삼십 년 도배장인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데요.
백은 여기 아니에요?
비전문가들도 나름 실력자래요.
도배를 배우셨어요?
저 이번에 일월 달에 주말만 해서 사 주 도배 배웠어요. 전문가한테. 기능사 자격증 따신 분한테 이거 하려고 <laughs> 토요일마다 가서. 네.
해 뜨는 집 봉사단에서는 틈틈이 도배교실 등 집수리 기술 전수교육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기 잘한다. 선생님 저 배웠잖아요. 도배에서 하면 되겠다.
나눔에 대한 열정이 정말 뜨겁습니다. 비전문가가 참여할 수 있는 봉사가 있는가 하면 반드시 노련한 기술자를 필요로 하는 곳도 있는데요. 화장실 천장 공사가 그 대표적인 작업입니다.
리빙 보드라고 그게 이제 너무 더러우니까 그걸 이제 깨끗한 걸로 교체하기 위해서 지금 이게 보강공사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의 집을 수리하기까지 정말 여러 사람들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한데요.
저 이번에 일월 달에
한번 봐봐, 나. 화이팅! 아이고, 진짜 전에는 진짜 막 울기만 하더니 아이고, 너 무지하게 컸다. 아이고.
모두가 열심입니다.
이런 거 하는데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교체할 새 싱크대가 준비됐는데요. 봉사자가 기부한 겁니다.
싱크대가 가격이 나가잖아요.
아니에요. 아니, 그래, 그나마 제가 공장을 하고 있으니까, 예, 공장을 하니까 그나마 또 필요할 때 이렇게 해주시는 저도 제 입장이 되니까 너무 입장이 감사하고요. 예. <laughs>
한 달에 두세 가구씩 필요한 수리자재비만 해도 일 년에 최소한 오륙백은 좋게 드는데요. 재능 기부는 물론 자재를 기부하는 봉사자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이십 년을 이어올 수 있었던 겁니다. 덕분에 육남매를 위한 깨끗한 주방이 생겼습니다. 가진 게 많아서 넉넉해서가 아닌 마음과 마음이 모여 누군가에게 따뜻한 집을 선물하는 일. 낙서와 곰팡이가 가득했던 벽이 새 집처럼 깨끗하게 바뀌고 낡고 오래된 욕실도 한결 따뜻하고 쾌적해졌습니다. 하루 만에 이뤄낸 놀라운 변화인데요.
해주고 나면 깨끗하면 정리 싹 돼 있는 거 보면 뿌듯하고 또 감사하다고 전화통 받으면 더 <laughs> 보람 느끼고.
한편 마을 홀몸 어르신 댁에서도 집수리가 한창입니다.
이런 데가 다 지금 다 뜬 거예요, 여기가. 제일 많이 불편하시다는 게 화장실 등 스위치였어요. 이게 작은 건데 이분들은 그 작은 거에 불편함을 느끼는데 그걸 해주실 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손봐주고 어머니의 이제 감성에 맞춰드리려고.
어르신 취향 저격! 예쁜 꽃무늬 벽지로 안방 도배를 시작하는데 벽지와 벽지 사이 꽃무늬를 잘 맞춰야 하는 나름 고난도 작업.
전문가가 아닌데도 전문가 같아요.
계속 나오시게 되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 손이 음, 어떤 곳에 필요하다는 곳에 쓸 수 있다는 게 저한테도 큰 기쁨이고 또 어, 봉사활동이라는 게 어, 저도 나중에 이제 도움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어, 어떤 분한테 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큰 기쁨이죠. 어, 그 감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도이건 도이가 이제
그 마음과 함께 서툴러도 서로 돕고 가르쳐주면서 끈끈한 힘을 발휘하는데요.
구멍 보이잖아 지금 여기. 처음에는 잘 깎지 말고 쓰더 밑에 됐어. 좀 빠가돼. 나중에 못, 못 빼기 힘들어.
진짜?
음.
그래서 잘못한 거야?
떨지 말고. 됐어. 여기 여기 이 홈 있단 말이야. 여기 피가 있어.
응, 응.
이 상태에서 어, 그냥 툭 누르면 돼. 저 글러 이제.
오케이. 전문적인 지식이 아직 부족하고 현장에서 이제 하는 게 많이 부족한 편이라 지금 이, 이럴 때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문을 이제 저희 회원들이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현장에서 이렇게 해결해도 되잖아요.
이미 오래전에 고장난 문고리도 어느새 제 모습을 찾고 불편했던 전기 스위치도 편히 쓸 수 있게 모두 체인지! 할머님의 작은 바람이었던 장판도 깨끗한 것으로 교체했습니다.
어, 별일이야. <laughs> 너무 좋다, 이거.
좋으세요?
어, 옛날에 노란 거 이거 얼마나 많이 깔았어.
이거 셋이 와.
응. 완전히 리모델링 했어.
할머니의 마음까지 포근해지길 바라며 꽃이 활짝 핀 안방, 낡고 불편했던 주방도 편히 쓸 수 있게 깨끗이 바뀌었습니다. 할머님이 오늘 당장 생활할 수 있게 모든 작업을 하루 만에 완료!
아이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정말 너무 행복하네.
네.
<laughs> 어, 그렇게 잘.
예쁘게 잘했죠?
교회에서 성경 읽었다고 상으로 받은 거야.
상으로?
그럼.
어머니가 이런 거 주시면 저희 저기 후원 행사할 때 저희 장사할게요. 이거 팔 거예요.
응. 하여튼, 하여튼 잘 네 개, 네 개.
기금 마련할 때. 아이고, 감사합니다.
상으로 받은 거야.
어머니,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달에 뵐게요.
응. 그러니까 하여튼 넘치는 복을 받기를 바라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진짜 수고 많이 하셔서 너무 감사해요.
다음 달에 더 뵐게요.
도배 다시 하러 올 때 얼굴 한번 더 봅시다.
네. <laughs> 너무 감사해요. 가세요.
봉사활동 하고 나니까 너무 행복하고요. 어, 또 할머니가 너무 좋아하셔서 그게 너무 기뻐요.
어디 가서 얻을 수 없는 또 흐뭇함이나 그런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감사한, 감사한 것 같아요.
마무리 잘 돼서 뿌듯합니다.
다음 달에도 또 출동하시나요?
그럼요.
이십 년을 한결같이 어려운 이웃들의 보금자리를 따뜻하게 바꿔온 해 뜨는 집. 그 손길이 오랫동안 이어질 수 있길 응원합니다.
한 달 되면 나오고 또 한 달 지나면 나오다 보니 어느새 십 년이 됐다는 이 봉사자의 말이 유독 기억에 남는데요. 마음은 있는데 망설여지신다면 일단 한번 부담 없이 봉사 현장으로 나가보시면 어떨까요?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그 마음들이 모여 우리 이웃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거겠죠. 자, 나누면 행복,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